Smooth like butter, like a criminal undercover.
숫자 달라길래 그냥 핸드폰 열어가지고 자판 탁탁탁 쳐가지고 있는 거 보냈습니다.
아니 저도 아니
아, 랜덤으로요?
이렇게 탁탁탁
원래 이제 원래 좋아하는 숫자 이런 걸 하려고 했는데 너무 그게 패턴이 너무 뻔하게 나오고 뭐 3333 이렇게 나오길래 저도 똑같이 형이랑 핸드폰 열자마자
그게 여섯 자리잖아요.
핸드폰 열고 탁탁탁 쳐서
아, 그리고 지금 번호 뭔지도 모르겠네요.
저 몰라요.
38 뭐였을 텐데?
저 몰라요. 아니 여섯 자리 숫자를 보내달래요. 그래가지고 뭐지?
아, 그게 옛날에 그런 거.
이러고 뭔지도 모르고 핸드폰 착착착 쳐가지고.
저 같은 경우에 이제 507, 904였는데 옛날에 제가 507동 904호 살았었어요. 아파트 살 때.
아, 다들 의미가 있구나.
그래서 그냥 그거.
저는 110604.
이게 뭔데요?
뭐예요?
저 숙소 처음 들어간 날.
오.
110604?
아, 다들 의미 있는 걸로 했구나.
저는
아.
9-1.
000001.
00001 무슨 뜻이에요?
네.
넘버원이 되겠다?
아니요, 그게 아니라 뭐 이 옛날에 무슨 뜻이 있었어요. 그 옛날 싸이월드 감성으로 뭐 0000001 하면은
뭔데요? 네. 아, 그거 뚜뚜 아니 삐삐?
뭐 I miss you 막 이런 거 있어요.
뚜뚜랑 삐삐는 너무 다르지 않나요? <laughs>
뚜비 뚜비.
네, 제가 삐삐예요. 제가 삐삐.
네, 삐삐.
660 660.
아, 삐삐.
됐고 저는 1등이 되겠다는 마음으로 저는
아,
아, 좋네요.
0001 했어요.
축하드립니다.
지민이 뭐야, 지민이?
저는 그 우리 첫 그거 콘서트 했던 거 했었고요.
날짜?
예, 제이홉 씨 머그샷 번호 의미 뭐예요?
아, 저는 660 660.
그게 뭔데요?
그 뽀뽀입니다.
아,
뽀뽀.
아,
뽀뽀.
저는 그냥, 예, 저는 그 뭐냐, 그 그냥 삐삐 의미 있는 번호
보보 보보.
잘 어울리는데?
뭐 없을까 해가지고 찾아봤는데 뭐 딱 여섯 글자 여섯 자리인 게 딱 그거더라고요.
아, 그래?
사실 우리가 뭐 삐삐 세대는 아니라서
그치, 잘
그죠, 그죠.
잘
모르지.
아주 아 재밌겠다 해가지고 660 660 골랐습니다.
몰라요.